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수학 공통문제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죠. 그런데 선생님이 어, 왜 분석을 하냐 이런 거 해본 적 없어요. 그런데 분명히 지금 어, 유월부터 바뀐 수능의 문제 출제 유형이 바뀌어 갔단 말이야. 그래서 유월, 구월에 선생님이 어, 예상을 나름대로 해봤지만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고 또 작년, 재작년 문제가 앞으로 고삼이 되고 고이가 되고 고일이 되는 학생들에게 기출문제가 별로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왜? 문제 유형이 달라졌으니까. 그래서 어떤 문제가 어떻게 나왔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문제를 분석하는 거 지금 뭐 가장 간단한 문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뭐 누구나 다 풀 수 있는 거니까. 어, 문제들의 특징을 좀 여러 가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팔 번 정적분은 정적분 하는데 항상 우함수, 기함수 사용을 해가지고 적분을 할, 할 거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음, 선생님이 맨 처음에 잘못 봤어요. 이거 정적분으로 나타내는 함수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간단한 계산 문제였어요. 이번에 정적분으로 나타내는 함수가 안 나왔는데 앞으로는 뭐다? 정적분으로 나타내는 함수 플러스 뭐야? 그래프의 추론이 아주 유행처럼 참 잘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추론하는 거가 나오지 않을 거다. 왜요? difficult 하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뭐가 나올 거냐? 그냥 정적분으로 나타나는 함수 간단하게 문제풀이 하는 거 있을 거예요. 시월달 모의고사에 나온 문제를 연습을 하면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모의고사 완벽하게 준비가 될 겁니다. 자, 구 번. 아, 내분점 나온 거 보고 좀 놀랬어요. 이거 기하 배우는 사람은 내분점이 문제가 나오지만 사실은 다른 고삼들은 고일 때 배우고 나서 그 뒤로 한 번도 안 풀어본 형식이란 말이야. 예, 공간도형에서 내분점을 기하를 배우는 사람은 배우니까 관련이 있을지 몰라도 그럼 내분점 어떻게 해요? 해야지 뭐 어떡하고 있어. 이게 지금 조금 어렵게 낸다면서 고일 과정이 자꾸 간섭하는 게 있는데요. 선생님 그러면 고일 과정 공부해야 돼요? 안 해요. 안 할 거예요. 죽어도 안 할 거야. 그러면은 고일 과정에서 이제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여러분한테. 어, 첫 번째 항등식.
모든 실수 나오면 항등식 생각해야 돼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차수 비교가 이번에 좀 나왔습니다. 아, 수능에 나온 게 아니고 두 번째는 뭐야? 부정방정식은 아주 너무너무 잘 나올 거예요. 부정방정식은 자연수 조건이나 정수 조건을 줄 거예요. 실수 조건도 있는데 그건 고일 과정이니까. 세 번째, 에, 근과 계수의 관계, 그 판별식 이런 거는 아직 우리 생 기초잖아요. 이런 거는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것 중에 뭐야? 중선정리가 한번 나왔어요. 그런데 중선정리 아니어도 풀 수 있어요. 선생님이 이거 일부러 이거는 물론 설명하면서도요. 중선정리를 어, 이용 안 하고 풀어야 돼요. 중선정리 사용하면은 코사인 법칙을 사용 안 하거든. 그래서 별로 중선정리 사용해가지고 푸는 거는 좋은 게 아니다. 그러나 마음에 찝찝하면은 정리를 해두자. 그 다음 두 번째 뭐가 나왔었냐면은 이번 수능에 나온 거 뭐야 이거. 직각삼각형이 세 개 있을 때 닮음 공식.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이 중에 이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피타고라스까지 해가지고 요것도 뭐야 그냥 정리하면 되잖아. 외우는 방법 선생님이 가르쳐 줄 거예요. 죽어도 안 잊혀지는 방법으로. 그 다음 세 번째 지금 여기 나온 거 네 번째. 참 이거 이제 물론 수능 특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특강을 반드시 좀 공부하고 특강에 나오는 고일 과정만 좀 정리하자. 그래서 원래 원래 이거는 강조했던 거야. 이 분홍색 원, 투, 쓰리는 원래 강조했던 거고 지금 올해 고삼 모의고사에 나왔던 거 중선정리 사용 안 해도 풀 수가 있는 거고요. 요거 사실은 사용 안 해도 풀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문제야? 접선의 방정식에서 요거 연결해 가지고 낸 거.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이런 것들은 알죠? 수직인 직선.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게 직선과 포물선, 이 차 곡선. 그러면 여러분 직선 나오면 무조건 뭐 생각해야 돼? 기울기 생각한다. 수직이면 역수 부호 반대한다. 이 차 곡선 뭐 생각해야 돼? 대칭축 생각한다. 그러면 대칭축이 이제 이번에 그 근의 분리라고 선생님들이 그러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가 위아래로 돼가지고 대칭축이 이렇게 동일해요. 그럼 대칭축이 어떤 점을 기준으로 대칭축이 이쪽에 있는지, 대칭축이 이쪽에 있는지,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는지 이거 나눠서 푸는 거예요. 이거는 당연한 거 하잖아. 모를 때는 나눠서 푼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근의 분리라고 하는데 근의 분리 아닙니다. 그 다음 대칭축 중시하고 그 다음에 근을 찾을 수 있으면은 대칭축도 쉽게 찾아진다.
자, 내분점 나왔고, 속도 위치 거리는 이거 무조건 나오는 문제라고 했지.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거 요거 나온다 했고, 요거 나온다 했고, 이게 부분 분수의 합이요. 선생님 스스로 생각할 때 대단히 훌륭하다 생각하는데, 요거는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사실은 이게요, 선생님 생각에는요, 학원 안 다니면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항차이가 일인 거, 항차이가 이인 거, 항차이가 이인데 계수가 이인 거, 요 세 가지 스타일밖에 안 나오는데요. 이거는 심한 미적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동안 참 안 나왔던 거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요거 부분 분수 다시 복습을 시키고 공부를 시켰어요. 그 다음 정적분, 이거 곡선과 직선으로 되어 있을 때 기, 어, 푸는 거, 직선은 뭐야? 기울기 신경을 써라. 정적분 이야기했고, 그 다음 사인 코사인 법칙 뭐 일 년 내내 이야기했고, 반드시 뭐야? 사인 코사인 법칙은 뭐해라? 사인 법칙도 사용하고 코사인 법칙도 사용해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다. 그러면 여기 도형의 일반적인 거, 도형의 기본적인 거, 원주각, 응? 그 다음에 원주각을 알면요, 같은 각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코사인 법칙이 어려, 사인 코사인 법칙이 어려운 게 같은 각을 찾을 때 어렵거든. 근데 이번에는 그 정도 수준의 문제는 아니고 상당히 쉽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사 번은 함수와 교점, 요거를 통해서 좌극한과 우극한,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뭐야? 부정방정식을 사용하는 이런 형태로 나왔었다. 뭐 자연수 조건을 줘가지고는 했다. A, B를 주고, 근데 여기서 이제 사실은 우리가 정점 같은 거 굉장히 잘 사용을 하세요. 정점 뭐야? 지수, 로그, 이런 거 전부 다 정점 중요합니다. 근데 직선도 정점이 있고요. 이번에 이 차식이 정점을 찾으면 대단히 쉽게 풀리는 그런 문제가 돼 있고, 귀납적으로 정의된 함수가요, 옛날보다 훨씬 쉽게 나와요. 그래서 이 문제는 자꾸 연습해야 돼. 이거는 뭐 왕도가 없어요. 왕도가 없으므로 내가 직접 부딪히고 노가다 해보고 그리고 빨리 찾을 수 있는 능력이 늘어납니다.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할수록 늘게 된다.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부등식, 이것도 선생님이 지금 잘 안 나오던 것 중에 나오는 거 뭐야? 부분분수의 합, 그 다음에 뭐야? 삼각함수의 부등식입니다. 그래서 요거 반드시 선생님이 사용한 방법대로 하면 안 틀리고 쉽게 편해진다. 나비, 나비 요거 반드시 제대로 좀 배워서 써먹으세요. 그 다음 접선의 방정식은 무조건 잘 나오죠. 미분의 활용 파트인데 그거를 거기에서 직각삼각형 닮은 비를 사용하는 문제가 나와서 조금 그래요.
그럼 뭐 공식 외우는 법 선생님이 너무나 쉽게 가르쳐 줄 거니까. 그 다음 새롭게 하면 표현된 함수에 해서 그럼 지티를 뭐야? 어떤 구간의 최대값을 지티라고 했다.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기출문제가 많아요. 근데 최근에 잘 안 나오다가 어 최근에 안 나온 거는 무슨 뭐냐면은 이 그 선택 과목으로 되면서부터 안 나왔던 거거든요. 그런데 기출문제는 있어요. 조금 뭐야? 어, 사, 오 년 전에 이런 거 문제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어, 연습을 해야 되겠다. 그 다음 이십이 번이 굉장히 difficult 했죠. 삼 차 함수의 그래프 추론인데 선생님이 추론 안 나옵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이야기했는데 추론이 나왔는데 다른 거하고 섞어서 추론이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삼 차 곡선 자체 가지고 추론 문제가 나왔어요. 그런데 미분계수를 통해서 어, 하는 문제가 나왔다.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요, 음, 그다지 많이 바뀌진 않았어요. 그럼 또 하나 경계했던 게 계산을 엄청나게 복잡하게 될 겁니다 했는데 계산도 그렇게 복잡한 음, 유형은 없고, 그런데 단지 우리가 새로운 유형에 익숙해지지 않았다. 그래서 점수가 좀 낮다. 두 번째는 쉬울 거로 생각하니까 지금 여기서 조금 선생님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는, 자, 다 빼봅시다. 이게 최근에 새롭게 정의된 함수, 네, 표현된 함수의 해석이 잘 안 나오던 스타일이라서 그러고요. 요거 추론이 당연히 조금 까다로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조건을 안 주니까 더 까다로워지는 거예요. 조건을 안 주니까 더 까다롭게 우리가 느끼고 있는 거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선택 과목으로 바뀐 뒤에 잘 안 나오던 게 나온 거 뭐야? 부분분수의 합, 그리고 어, 삼각함수의 부등식, 이게 잘 안 나오던 타입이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십사 번은 좌극한 우극한 물어보지만은 뭐 굉장히 평이했으니까 어, 선생님이 올해 예상한 것도 해본 것도 있고 어, 준비해본 것도 있는데 큰 틀에서는 그렇게 많이 바뀌지는 않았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내년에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내후년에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문제 스타일이 어떻게 바뀌는지 아마 평가원 선생님들도 굉장히 이번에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그럼 그 사이에 내년에는 조금 준비를 더 해서 어, 또 새로운 타입의 문제들을 아마 낼 것이다. 그러나 어쨌든 뭐 지나치게 어려운 거는 분명히 안 나올 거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서 공부를 합시다.